안녕하세요. 차니TV의 찬입니다. 처서를 지나 이제 뜨거운 여름이 지나갈 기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곧 시원하고 찬바람이 불어올 텐데 그때마다 나오는 이야기였던 찬바람 불 땐 배당주라는 이야기가 맞는지 아니면 연중 배당주를 매수하기 좋은 시점은 언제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찬바람이 불어오는 시기라 함은 보통 10월, 11월을 이야기하는데 오늘은 9월을 포함하여 11월까지의 차트 데이터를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5개를 보실 건데 제일 먼저 하나금융지주의 차트입니다. 연중 최저점은 빨간색 화살표로 표시를 해 놓았고, 그리고 주황색 박스 같은 경우는 9월부터 11월까지의 데이터를 체크해 놓은 것입니다. 2013년도부터 데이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금융지주의 연중 최저점과 찬바람이 불어오는 시기는 대부분 안 겹칩니다. 즉 연중 최저점이 적절한 매수 시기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찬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와 하나금융지주를 매수해야 되는 시기는 연관성이 적어 보입니다. 다음은 대신증권 우의 차트입니다. 대신증권 우도 2013년도부터 데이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찬바람이 부는 것과 연중 최저점이 되는 시점과는 큰 관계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대신증권 우의 특이점은 배당락 이후인 1분기에 저점을 형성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많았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보험주인 삼성화재 우의 차트입니다. 2013년도부터 데이터를 쭉 보시겠습니다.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화재 우도 연관관계가 없어 보입니다. 이번에는 차니TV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SK텔레콤의 차트입니다. 2013년도부터 데이터를 보시면 상대적으로 연초에 저점을 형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종목 또한 찬바람이 부는 것과 연중 최저점을 형성하는 것과는 관계는 크게 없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KT&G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이 종목도 앞에서 보여줬던 종목들처럼 연초에 저점을 형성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5개 종목 차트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찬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와 배당주를 사야 되는 시기는 큰 상관관계는 없어 보입니다. 차라리 찬바람이 아닌 아주 추운 혹한기에 배당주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훨씬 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하나금융지주와 SK텔레콤 등 관심 배당주 12종목의 연중 최저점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2020년 3월은 모든 종목이 연중 최저점이었는데 코로나라는 빅 이슈로 데이터에서 제외하였습니다. 2020년 데이터를 제외하였음에도 1분기에 무려 50% 이상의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앞에 차트에서도 보았지만 상대적으로 연중 배당주에 투자 관심을 가져야 한다면 적합한 시기는 1분기라고 나왔습니다. 즉, 찬바람이 불어올 때 배당주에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건강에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찬바람이 불 때는 감기를 조심합시다. 그럼 왜 1분기가 투자하기 적합한 시기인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이유가 될 수는 없지만 바로 기대감이라고 생각합니다. 9월과 11월 사이에는 배당 기대감이 높아져 상대적으로 매수 수요가 생기기 때문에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아지고, 반대로 배당이 소멸되는 12월 말이 지난 1월과 3월에는 배당 기대감이 떨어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배당주를 더 투자하고 싶으면 1월과 2월 사이에 주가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바로 차니TV 운영 기준이 있기 때문입니다. 차니TV 배당주 포트폴리오 운영 기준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영 기준은 바로 싼 가격에 포트폴리오를 편입하는 것입니다. 싸게 산다는 것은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주고 그리고 배당 수익률에도 가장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운영 기준은 배당 투자는 매매가 아닌 보유의 목적이 있습니다. 매매 차익처럼 뜨거운 울림을 주거나 높은 이상을 만들어주지는 않지만 주식을 보유함으로써 얻어지는 배당 수익에 대한 만족감과 안정감은 한 번씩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시작은 미미해 보이지만 5년에서 10년 정도 한다면 만만치 않은 든든함으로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가치의 기준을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설정한 투자 가치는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첫 번째로 투자의 최소 기준은 6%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금융자산이든 6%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되도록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적정가치인데 10년 전만 하더라도 적정가치를 6%로 설정하였습니다. 최근 투자 환경이 좋아져서 적정가치 수준을 7%로 높였습니다. 세 번째는 투자 관심인데 최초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기 전에 기준 수익률을 8% 정도로 설정하고 현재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당 수익률이 10%가 넘어가는 안정적인 종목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매수하려고 합니다. 위의 투자 가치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위의 기준을 최소 3년 이상은 유지가 되는 종목으로 기준을 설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기준 전략에 따른 차트 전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재 하나금융지주입니다. 자료를 보시면 구간별로 전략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직 제가 보유하고 싶은 주식 수량에 한참 미달돼서 최근 주가가 조정을 보이고 있어 관심을 가지고 편입하려고 생각 중인데 아직까지는 기준에 도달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시청자분들도 나만의 기준이 있다면 급할 필요도 없을 것이고 천천히 나만의 배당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배당주를 투자하기 좋은 시기가 언제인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한 단계 develop go go go!